안녕하세요, 비디오클래스의 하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와비입니다.
오늘은 어도비의 프리미어 프로와 애플의 파이널 컷 프로라는 영상 편집 프로그램이 있죠. 그 둘 프로그램 사이에서 어떤 프로그램을 선택해야 될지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특별한 게스트를 한번 모셨는데요. 바로 트레저헌터 PD이자 영상 천재 와비입니다.
저는 지금 트레저헌터에서 스낵넛이라는 게임 숏 필름 채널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영상은
안녕하세요. 아이템 홈쇼핑의 와비입니다. 바로 그 주황버섯입니다. 페네시스 벌판을 폴짝 39,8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보셨죠? 요런 거를 만들고 있습니다.
처음에 와비는 무슨 프로그램을 썼죠?
저는 파컷 골수 유저였죠.
그러면 각자의 프로그램 역사를 좀 말해볼까요?
아, 그럴까요?
맨 처음에 캠타시아 스튜디오라는 프로그램을 썼었고, 그 다음에 윈도우 무비 메이커를 썼어요. 그리고 베가스를 쓰고, 그 다음에 에펙을 썼어요. 그러니까 베가스랑 에펙이랑 같이 쓰다가 이제 파컷이랑 에펙이랑 쓰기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에펙 간의 연동이 필요해서 지금 프리미어와 에펙을 쓰고 있죠.
저는 처음에 윈도우 무비 메이커를 쓰다가 베가스로 넘어오고, 베가스와 에펙을 쓰다가 맥북을 사고 파컷과 에펙을 쓰다가 이제 형이 꼬셔가지고 <laughs> 프리미어로 일주일 전에 넘어왔어요.
그랬나?
일주일 전. 지금은 프리미어와 에펙을 같이 쓰고 있는데 연동이 좋긴 좋아요.
아무튼 저는 프리미어를 가장 오래 썼고 이 친구는 파컷을 가장 많이 썼죠. 그래서 오늘 이렇게 프리미어 유저와 파컷을 가장 많이 쓴 유저로서 비교 분석해 볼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각자 편집 스타일이 모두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주관적인 의견이 많이 들어가 있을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편집의 기초가 되는 컷 편집을 볼 건데요. 일단 프리미어 같은 경우는 타임라인이 트랙의 방식을 쓰고 있어요. 그래서 트랙에 1, 2, 3번 숫자가 매겨져 있고 그 트랙에 클립을 옮겨놓고 사용하는 방식이죠. 그리고 클립을 잘라서 없애는 방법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보통 쓰는 방법이 이제 C를 눌러서 razor tool로 변한 다음에 이렇게 원하는 부분을 한번 자르고 한번 또 자르고 V키를 눌러서 selection tool로 돌아온 다음에 그 다음에 원하는 부분을 클릭하고 없애주는 거죠. 그 다음에 다시 G키를 잡아서 붙이는 방식. 물론 이걸 빠르게 할 수는 있겠지만 아무튼 기본적으로 컷 편집은 이렇게 하죠. 하지만 파이널 컷의 경우 조금 다릅니다.
파이널 컷의 경우는 마그네틱 타임라인이라는 독자적인 시스템이 있습니다. 이렇게 위에다가 이렇게 얹어 놓으면은 만약에 잘랐다 그러면 요거를 옮길 때 같이 따라 가지고 옮겨집니다. 이렇게 여기 보면은 이렇게 있는 요 줄 표시가 이제 연결됐다. 그리고 직관적이에요. 어떻게 직관적이냐면 만약에 여기서 그 트랙의 길이를 이렇게 줄여주면은 따라옵니다. 이렇게 따라와요. 블레이드의 단축키인 B로 잘라주고 잘라주고, select의 단축키인 A로 클릭해주고 이걸 지워주면 자동으로 당겨집니다. 요런 시스템이에요.
이거 파이널 컷을 제작한 사람들 진짜 어떻게 이런 방식을 생각했는지 약간 똑똑한 것 같기도 하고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그렇죠. 이게 베가스, 프리미어 다 트랙을 가지고 만드는데 파이널 컷만 엄청 특이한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요.
저도 써봤을 때 되게 편하긴 했어요. 금방 적응되는 시스템이고 이것은 누가 좋다 나쁘다 할 거 없이 굉장히 특징적인 거로서 판별할 수 없을 것 같아요. 누가 더 좋은지를. 그리고 파컷을 이용하다가 프리미어로 넘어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파컷에서 있었던 기능들을 프리미어로 넘어올 때 되게 당황스러워요. 왜냐면은 기존에 있던 시스템이 완전 다르니까.
맞아, 맞아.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한번 다음 화에 저랑 와비가 여러분들에게 프리미어로 이사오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트랜지션을 한번 살펴볼게요. 트랜지션이란 화면 전환 효과죠. 전환 효과는 이제 효과의 영역이에요. 그래서 얼마나 더 화려한 게 있느냐 이런 거를 좀 볼 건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프리미어 프로보다 파이널 컷이 훨씬 좋아요. 동의하시죠?
아, 맞습니다.
<laughs> 물론 외부 프로그램을 설치하면은 둘 다 좋을 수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효과는 프리미어가 정말 안 좋아요. 그럼 한번 프리미어에 있는 트랜지션을 볼까요? 자, 우선 트랜지션을 만들기 위해서 여기 이렇게 틈을 만들어 줄게요. 서로 다른 두 개의 영상이 이렇게 있고 이 사이에 이제 트랜지션을 넣어 볼게요. 오, 와우. <laughs> 여기서 이펙트 패널에 들어가서 video effect, video transition 이렇게 있죠. 이 비디오 트랜지션에 있는 폴더들이 트랜지션들이겠죠. 아이리스 써봅시다. 아이리스 끌어서 여기다가 짱 트랜지션이 추가된 거겠죠. 그리고 한번 재생을 해보면은 굉장히 별로예요.
오.
와우. 다른 것도 해볼까요? 자, 이렇게 너무 밋밋한 효과들이 있어요. 반면에 파이널 컷은 조금 더 다채로운 효과가 있더라고요. 지금 너무 렉이 걸려가지고 일단 촬영을 이걸로 해보도록 할게요.
요 버튼을 클릭하면 이 트랜지션들이 나와요. 되게 한눈에 알아보기 쉽게 되어 있어요. 올려놓고 보면 요렇게 다 보이거든요. 재생해보면 요렇게 들어오거든요.
어허.
근데 요거 설정도 바꾸면은 10 요렇게 줄여주면은 좀 더 자연스럽겠죠. 요렇게. 또 너무 너무 과한 건 또 쓰면 촌스러워 보이긴 하는데
너무 화려한 거 요즘 안 쓰니까. <laughs> 아, 엄청 다양하다는 게 뭐 없는 것보단 낫죠.
<laughs> 좀 촌스럽죠? 또 걸러야 될 효과도 되게 많아요. 이런 거 절대 쓰면 안 되는 것들 많은데 여러분도 영상짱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기본 이펙트에 대해서 볼 건데요. 트랜지션이랑 비슷하게 이 이펙트에 대해서도 훨씬 파컷이 낫죠. 너무 파컷 쪽으로 기우는 것 같은데 <laughs> 프리미어 프로에서는 뭔가 되게 오래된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되게 많아요. 색보정만 하더라도 color correction에 되게 Lumetri Color 되게 좋은 색보정 툴이고 되게 많아요. Distort에도 정말 뭔가 많아요. 프리미어에서는 뭔가를 넣은 다음에 직접 여기서 일일이 어떤 세팅을 해줘야 이제 효과가 좀 들어가요. 근데 파이널 컷은 좀 다릅니다.
파이널 컷은 아까 보여드렸던 대로 이번엔 요걸 눌러서 요것도 이렇게 프리뷰가 나와 있죠. 프리뷰 나와 있는데 파이널 컷 같은 경우에는 되게 뭐 요런 거 요런 거, 뭐 요런 효과들, 요런 거, 요런 것들.
이런 거 뭔가 뷰티 유튜버가 쓸 것 같은데.
예,
<laughs> 이런 거를 프리미어에서 하려면 진짜 에펙에서 일일이 다 한 다음에 아니면 어떤 effect pack을 산다던가 해야 되거든요.
맞아 맞아. 요런
완전 옛날 영상처럼 보이는 거.
것들, 이런 것들.
뭔가 이미 가공된 거, 이미 뭔가 완성된 게 파이널 컷은 있고, 프리미어는 그냥 뭔가 이 기능 써서 이렇게 직접 만들어라 하는 뭔가 이렇게 설명 될 것 같아요. 프리미어에서는 재료가 있고요, 파이널 컷에는 완성된 음식이 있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맞아요. 그냥 나는 막 효과 같은 거 만들 줄 모르겠고 만들어진 효과를 사용하고 싶다. 그러면 직관적으로 바로 사용하기에는 파이널 컷이 조금 더 좋고요. 좀 프리미어는 나중에 에펙이랑도 연동 가능하니까 내가 직접 이펙트를 만들고 싶다 하면은 저는 프리미어가 좀 더 활용도가 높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펙트 넣을 때 아쉬운 거는 만들어져 있는 것만 넣을 수 있다는 거. 내가 만들고 싶으면은 결국에 렌더링을 해서 에펙으로 가져가서 따로 넣었거든요.
그래서 사실 파컷이랑 프리미어랑 비교할 때는 프리미어랑 파컷 이렇게 하면 안 되고 프리미어, 에펙 그리고 파컷 이렇게 비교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프리미어랑 에펙은 약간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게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엔 오디오 효과를 볼게요. 오디오 효과도 파컷이 훨씬 좋아요. <laughs> 저는 음향 전문가는 아니지만 음악을 만든 사람의 입장으로서 파이널 컷은 로직이라는 좋은 프로그램 만든 애플의 프로그램이에요. 그 로직에 있는 기술들이 파이널 컷에 모두 있거든요. 파이널 컷은 음향적으로 뭔가 굉장히 많은 걸 해볼 수 있어요. 물론 그렇다고 여러분들이 나는 음향 되게 중요하니까 파컷으로 가야겠다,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은 프리미어에도 기본적으로 음향을 위한 것들은 충분히 있긴 있어요. 예를 들면 오디오 이펙트에 리버브 가장 많이 쓰죠. 리버브, 스튜디오 리버브를 넣어볼게요. 넣고 간단히 이펙트 눌러서 프리셋을 그레이트 홀 이런 걸 해주면은 없었던 잔향 효과가 들어가요.
게임 세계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며 직접 아이템을 공수해와서 여러분들께 게임 세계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며
<laughs> 꺼보면은 이제 프리미어에서는 여기 다 보면 아시다시피 이것도 재료들이 있는 느낌이에요. 여기서 이걸 넣어서 자신의 것으로 바꿔줘야 돼요. 근데 파이널 컷은 또 다르죠.
이펙트의 밑에 보면 오디오가 있어요. 여기서 넣어주면 되는데,
되게 이름이 되게 단순한 것 같아요. 라지 룸. 그러면 뭔가 그냥 음향 몰라도 아, 이건 큰 방, 큰 방처럼 만들어주는구나.
그쵸? 딱 넣어주고, 여기도 똑같이 이것도 amount로 이렇게 조절해주고, 예, 100% 해버릴까요?
Amount를 그냥 100% 해버리죠. <laughs>
이것도 이렇게 눌러서 더 만질 수 있어요.
조정할 게 되게 많네.
예, 더 만질 수 있어요.
와우.
프리미어에도 에일리언처럼 목소리 낸다 그런 게 있나요?
만들면 돼요.
아, 만들면 돼요.
여기는 에일리언이라는 효과를 그냥 넣으면 되잖아요.
예.
안녕하세요, 비디오클래스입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안녕하세요, 비디오클래스입니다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아,
그러니까 그거를 피치를 올린 다음에 뭐 보컬 이펙트를 여러 개 넣어서 이렇게 조정해서 그 에일리언처럼 만들어줘야 돼요, 직접. 그 차이예요.
아. 파컷에는 이렇게 되게 다양한 게 만들어져 있는데 프리미어는 직접 그 효과를 종합해서 만들어야 된다.
그냥 네, 그렇죠. 그렇죠.
편하기는 파이널 컷이 확실히 편하겠네요.
자, 이제는 자막 기능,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쓰시는 자막 기능을 한번 볼게요.
지금 프리미어 프로는 자막 기능이 많이 바뀌었죠? 하지만은 옛날 자막 기능을 많이 쓰니까 옛날 자막 기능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자, 옛날 자막을 쓰려면은 파일, 어잉? 이건 옛날 버전인가?
업데이트를 안 해가지고.
아! 자, 그럼 옛날 방식 그대로 갈게요. 색깔을 이렇게 바꿔주고, 그리고 윤곽선 넣어주고, 이렇게 넣어주고, 윤곽선 넣어주고, 섀도우도 넣을 수 있고, 여기 이 텍스트의 색깔을 그라디언트로 바꿔줄 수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디자인으로 만들 수가 있죠. 이 외에도 여기에는 이제 이런 기능들이 있어요. 도형을 만드는 거. 그래서 여기에 이런 식으로 도형을 깔 수 있어요. 여기서 뒤로 가게 해줘서 뭐 이거를 원형으로 만들어 줄 수도 있고, 프리미어에서는 이렇게 만드는 게 가능해요. 파컷은 어떤지 한번 들어볼까요?
파컷은 자막 기능이 굉장히 부실합니다. 자막을 넣을 때 요 위에 있는 거 클릭해서 타이틀 기능이 있어요. 그러면 예, 굉장히 많이 있죠.
타이틀 굉장히 여러 가지 있네요.
근데 문제는 쓸만한 게 굉장히 없다는 겁니다. 쓸만한 게 이런 거 너무 구려요.
뭔가 미국식이네요.
예, 너무 우리나라 정서랑 안 맞고 이런 거.
맥도날드 같아. 너무, 너무 고급스럽다.
예, 이걸 어떻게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다른 기능 다 안 쓰고 커스텀이라고 적혀 있는 제일 기본적인 자막을 가져옵니다. 제일 기본적인 자막을 이렇게 가져와서 오른쪽 위에 보면은 입력할 수 있는 창이 있어요. 여기다가 이제 뭐 안녕하세요 이렇게 입력하면 뭐 폰트 바꿀 수 있고요. 폰트
왜 요만 남았죠?
이런 문제들이, 그러니까 저는 파이널 컷에서 글씨를 입력하다 보면 갑자기 튕겨요. 하, 존 이런 거 팡 튕겨버리고 <laughs> 이게 지금은 좀 안정화가 된 것 같아요.
없었어. <laughs>
근데 옛날에 업데이트하기 전에는 막 이런 일이 되게 잦았어요.
아,
그리고 이런 거 폰트 같은 거를 이렇게 바꿀 수 있는데 대충 뭐 기본적인 기능들은 다 있어요. 나눔 스퀘어 이런 걸 다 바꾸고 폰트 사이즈 키우고 자간 조절하고 다 됩니다. 뭐 글씨 색깔도 조절할 수 있어요.
아하.
컬러 여기 들어가면은 근데 이런, 그러니까 그 컬러 팔레트가 되게 특이해요. 애플만의 독자적인 컬러 팔레트를 이용하는데 예, 이게 되게 불편하더라고요.
나도 이거 진짜 불편해.
여기 잡을 때 이것도 지금 적용이 안 되고 있죠. 왜 적용이 안 되냐? 이걸 또 드래그를 해줘야 돼요.
아까는 드래그 하면은 막 요자만 나왔는데.
<laughs> 뭐 또 안 되죠. 또 안 되는 이유가 이걸 다시 클릭해줘야 돼요. <laughs> 클릭해주고 이제야 딱 됩니다.
어허! <laughs> 댐!
<laughs> 이제야 딱 이렇게 됩니다.
파컷이 후드려 맞는 시간이 났다.
예, 딱 하고 아웃라인 넣어줄게요.
<laughs>
클릭하면 여기 선이 생겼어요. 선을 이제 뭐 요렇게 크기도 키울 수 있고요. 선의 색깔도 정해줄 수 있습니다. <laughs> 또 안 됩니다.
어? 왜 이번엔 왜?
왜 안 될까요? 클릭을 다시 해줄게요. 다시 해주고 이제 됩니다.
어? 어디 갔다 와서?
이런 뭐 몰라요.
왜?
나도 몰라. 클릭하고 자, 여러분 보세요. 이제 이게 됩니다. 이거 보여주려고 그러는데 딴 데 클릭 한번 하면 또 안 돼요. 또 되네? 이거 뭐 기준이 뭐야 대체?
<laughs> 기준이.
어쨌든 이걸 딱 해주면은 뭔가 스트로크가 되게 부자연스럽게 들어갑니다.
약간 무슨 귀두컷 한 것처럼 여기 납작하게 납작하게.
귀두가 좀 야한 단어인데.
아, 그러네. 이게 어원이 그렇구나.
이거 이형 여기도 이상해.
그러니까 이게 스트로크가 들어가는 방식이 되게 이상하게 들어가요.
원이 아니야, 눈이야, 눈.
짜증 나더라고요, 이런 게. 되게 답답해요, 이런 게. 그라디언트 같은 것도 적용할 수 있거든요. 여기서 이제 그라디언트 눌러주고 불편한 파이널 컷만의 이 팔레트를 이용해서 되게 단촐해요. 아까 전에 보여주셨던 것처럼 막 박스를 깔 수도 없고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자막 기능이 너무 단촐한데
이 부분에서는 확실하게 프리미어가 낫네요.
네, 프리미어가 확실히 낫습니다. 그리고 기본 기능만 해도 프리미어가 나은데 프리미어엔 더 강력한 기능이 있죠. 에펙과의 연동이 가능하다는 거. 에펙과 연동해서 글자를 바꿀 수 있는 이런 기능들이 추가가 되면서 이제 자막을 넣으려면은 프리미어가 확실히 유용해요.
자, 이제는 영상 편집의 중요한 부분인 색 보정을 한번 볼게요. 색 보정은 사실 뭐가 낫다고 하는 것보다는 둘의 차이점이 있는데, 파이널 컷은 아까 말했듯이 뭐든지 다 친절, 완전 친절하고 직관적이에요.
직관.
프리미어는 일일이 해야 되는 거, 그런 게 많죠. 일단 제가 가장 좋아하는 Lumetri Color라는 툴이 있어요. 이제 이 Lumetri Color는 제가 나중에 비디오 클래스에서 더 자세히 소개하겠지만 제가 가장 자주 쓰는 커브 기능도 있고요. 이거 사용 방법은 제 비디오 클래스 강좌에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 아래 컬러 휠을 통해서 이렇게 원하는 색감을 줄 수 있어요. 얼마든지. 이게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Fast Color Corrector라는 기능을 통해서도 쓸 수 있는데, 이 점을 이용해서 이렇게 바꾸면은 간단하게 자신이 원하는 톤으로 영상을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프리미어도 색 보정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파이널 컷은 Looks라는 데에 들어가면은 여기도 자체적으로 나와 있는 이제 프리셋 뭐 이런 것들, 이런 프리셋 색보정들이 있고, 자체적으로 이제 색보정하는 툴이 요 요술봉을 클릭하고 밑에 보면 Show Color Board가 있어요. 이걸 클릭해주면 제가 느끼기에 되게 직관적이긴 해요. 확실히 직관적이에요.
저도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요게 전체적인 톤이고, 요게 shadow, midtone, 하이라이트 해가지고 이걸 올려주면 밝은 부분의 색감을 조절할 수 있고, 요거는
중간 톤.
중간 톤 조절할 수 있고, 요거는 어두운 부분의 톤 조절할 수 있고, 좀 직관적으로 색 보정하기가 쉬워요. 여기는 saturation, shadow saturation 이렇게 조절할 수 있고, 노출값 이렇게.
이것도 이제
그 커브가 아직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직관적으로 작업하기가 쉬워요.
이게 확실히.
근데 세밀하게 일일이 다 만져주고 싶을 때는 또 기능이 너무 적어서 답답할 때가 좀 있더라고요. 커브도 쓰고 싶고 그럴 때는 프리미어가 좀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출력 부분을 빼놓을 수가 없겠죠. 프리미어에서는 파이널 컷에 비해서 굉장히 여러 가지 포맷으로 출력을 할 수 있어요. AVI, MP4, MOV, 기타 등등. 하지만은 파이널 컷보다는 살짝 느려요.
일단 파이널 컷은 제일 좋은 게 뭔가 렌더링이 눈에 보이게 빨라요.
확인이 빠릅니다. 이게 어떤 원리인지 모르겠는데 똑같은 걸 렌더링을 해도 좀 더 효율적인 방식으로 export를 하나 봐요. 근데 그에 비해서 약간 선택할 수 있는 확장자나 포맷의 종류가 되게 한정되어 있어요. 애플이 딱 정해준 몇 가지 포맷으로만 렌더링을 할 수 있거든요. 파컷만의 장점 중에 하나가 유튜브에 올려버리기 이런 기능들이 있어요. 정확한 이름이 이렇게 보면 유튜브에 올려버리기!
유튜브에 올려버리기. <laughs> 놀라운 사실을 알려드릴까요?
뭔데요?
프리미어도 생겼어요.
아, 정말요? 아, 정말요?
짜잔!
오! 이게 파컷이 옛날엔 되게 잘 만들어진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했는데 <laughs> 업데이트를 너무 게을리하는 것 같아요. 프리미어로 넘어온 결정적인 이유 중에 하나가 파이널 컷이 되게 편리했어요. 왜냐면 타임라인도 직관적으로 빨리빨리 편집할 수 있고 많은 프리셋들 너무 좋아가지고 파이널 컷 시작을 했는데 가면 갈수록 프리미어는 계속해서 애프터 이펙트와의 기능들을 계속 추가하고 뭔가 새로운 기능들을 업데이트하면서 나아지고 발전되고 뭔가 더 많은 기능들이 생기는 게 보이고 내가 더 많은 부분들을 제어할 수 있고 더 많은 설정들로 내가 원하는 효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게 보이는데 파이널 컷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자유롭게 만들어낼 수 있는 효과도 적고 가지고 있는 프리셋도 이제는 뭔가 가면 갈수록 시대에 뒤처져 가고 하는데 업데이트가 딱히 눈에 안 보인다는 거.
그렇죠.
아, 파컷 좀 더 일해라 애플, 일해라 애플.
이래라 애플.
정말 골수 유저였던 파컷을 안녕하고 이제 <laughs> 이사를 왔죠. 에펙과의 연동을 생각해서 프리미어로 옮겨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툴을 바꾼다는 게 새로운 툴을 배우는 것보다 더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툴을 바꿀 때 단축키도 다 다르고 심지어는 타임라인 시스템도 다르고 이래서 넘어올 때 굉장히 애로사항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파이널 컷에서 프리미어로 이사를 가야겠다 하시는 분들, 근데 어떻게 가야 될지 모르겠다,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다음 비디오 클래스 에피소드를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파컷에서 프리미어로 이사오기 프로젝트 다음 비디오 클래스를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와비와 함께 하겠습니다.
다음 편에도 만나요. <laughs>
<laughs> 비디오 클래스가 유용했다면 반드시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